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렇게 하는 남자 온달장군입니다. 오늘은 사 차 산업혁명이 국내 부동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사 차 산업이란 게 어떤 거죠? 저도 정확히는 잘 모릅니다만은 대표적으로 인공지능이라든지 빅데이터라든지 또 게임 산업이라든지 이런 것들 아마 총망라해서 사 차 산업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자, 이런 사 차 산업이 그야말로 혁명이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붐을 일으키고 있는 것이 요즘의 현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인공지능 같은 경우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몇 년 전에 우리나라 국내 바둑계의 랭킹 일 위였던 이세돌 구단하고 인공지능하고 그야말로 세계 대결을 벌였죠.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과연 기계가 인간을 이길 수가 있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에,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이세돌 구단이 딱 한 번 이겼죠. 그리고 완패를 했습니다. 그때 느꼈죠. 야, 이게 인공지능의 개발 속도가 이 정도까지 올라왔구나 생각을 했었습니다. 자, 빅데이터는 뭡니까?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핸드폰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자료들, 또 우리가 기상과 관련한 여러 가지 자료, 여러분들이 하는 말과 행동, 기타 등등 여러 가지가 쌓여서 지금 사회가 굴러가는 하나의 동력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녀가 많이 쓰고 있는 게임 관련, 자, 이런 것들을 토탈해서 사 차 산업이라고 하는데, 자, 이런 사 차 산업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앞으로 발전했으면 발전했지 퇴보하지는 않을 것이다. 자, 그러면 이런 사 차 산업의 앞으로 중심지는 여러분 어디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시골입니까? 도시입니까? 누가 봐도 당연히 도시가 되겠죠. 또 그 도시 중에서도 어디? 바로 대도시입니다. 그렇지 않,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렸죠. 슈퍼스타 시티라고. 그야말로 거대 도시인데 우리나라 서울이 세계 팔 위에 들어간다 그랬죠. 자, 이런 거대 도시, 슈퍼스타 시티가 앞으로 사 차 산업의 중심지가 될 거다. 자, 왜 그러냐 하면 이 거대 도시가 에, 에, 그야말로 교통도 불, 어, 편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인프라가 잘 깔려져 있죠. 이런 곳에 두뇌가 몰리게 마련이죠. 그리고 사 차 산업을 이끌어 가려고 하면 두뇌들이 와야 되거든요. 두뇌들은 어떻습니까? 출퇴근하기 편하고 또 살기 편하고 여러 가지 문화시설이 잘 된 곳을 선호하게 되겠죠. 자, 그런 곳이 바로 대도시, 슈퍼스타 시티 같은 그런 거대 도시라는 겁니다.
자, 이런 거대 도시가 앞으로 어떻, 어떻습니까? 수요가 많으니까 그만큼 부동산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가 잘 아는 일본 도쿄 같은 경우. 자, 지방하고 부동산 가격 자체가 굉장히 벌어져 있거든요. 근데 또 도쿄 내에서도 중심 삼 구가 인구도 계속 줄지 않고 계속 늘어나고 있고 부동산 가격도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영국 런던도 마찬가지입니다. 영국 런던 같은 경우도 핀테크 산업이 계속 발달하면서 부동산 가격이 계속 상승하고 있다고 해요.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세계 사 차 산업의 중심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아마존, 그 아마존의 본사가 있는 곳이 바로 미국 시애틀이거든요. 그 시애틀이 미국 부동산 가격 상승폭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 자, 이것은 결코 우연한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이런 추세라면, 이런 추세라면 한국도 마찬가지겠죠. 자, 한국도 이제 서울 같은 경우가 제조업에서 지식산업 위주로 바뀌고 있거든요. 사 차 산업 위주로. 어떻습니까? 앞으로 집값 상승은 불보듯 뻔하겠죠. 그래서 다들 이야기를 합니다. 어, 지방보다는 수도권의 집을 사라. 수도권보다는 여건만 된다 그러면 어떤 형태로든 서울의 집을 사라. 다 이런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작가 브라운 스톤이 쓴 부의 본능이라는 책에 보면 이제 앞으로 사 차 산업을 맞이해서 서울 집값에 대해서 어느 정도 예측을 하고 있어요. 자, 앞으로 서울 집값은 강남 삼 구와 용산구가 주도를 할 거다. 그리고 한강을 끼고 있는, 한강을 끼고 있는 성동, 마포, 그리고 영등포구가 뒤를 따를 것이다. 그리고 정부가 사 차 산업 중심지로 집중적으로 육성을 하고 있는 마곡지구, 그리고 판교가 앞으로 굉장한 유망, 유망지역으로 떠오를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책에서는 당부를 해요. 자, 지금 부동산과 관련해서 정부 규제가 굉장히 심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그래도 이런, 이런 것을 기회로 삼아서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지방에는 월세든 전세든 살고, 월세든 전세든 살고, 서울에 가급적 집을 살 수 있도록 노력하라는 겁니다. 자, 이게 뭐냐면 투자와 주거가 분리된 하나의 투자 형태인데, 자, 이런 형태를 조금은 무리를 해서라도 해놓으면 장기적으로 분명히 이득을 가져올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이야기하는 게 서울 집값도, 서울 집값도, 어, 앞으로 상승이 예상되지만 앞으로 이제 인구, 인구가 이제 축소되고 있잖아요. 를 감안을 하면 가급적이면 소형 아파트 위주로 집을 사라. 자, 인구 감소폭이 지금 올해 현재 우리나라 일 인 기업이, 우리나라 일 인 기업이 약 사십삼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해요.
그리고 앞으로 십 년 뒤면 무려 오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자, 이만큼 일 인 그 거주가 많다는 거, 일 인, 어, 일 인 그, 저, 집이 많다는 거는 앞으로 소형 아파트에 대한 수요가 그만큼 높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서울에 집을 사더라도 소형 아파트 위주로 사서 장기전에 대비하라 하는 게, 에, 브라운 스톤, 그러니까 부의 본능을 쓴 브라운 스톤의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